오늘은 LG 유스퀘어를 만들 건데요. 통신사 중에서 뭘 할까 하다가 그냥 이 간판 제일 찾기 쉬웠던 그 유플러스 스퀘어 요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LG. 그러면 일단은 간판이 좀 지금 크기가 안 맞아갖고 조금 신경 쓰이지만 그냥 가운데다 놔뒀고요. 광고가 하나 있더라고요. 거기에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갖고 그거를 따라하려고 했거든요. 지금 여기 보면은 공간이 굉장히 크죠? <laughs> 생각보다 좀 큰데 원래는 여기를 짜장면집이랑 이 통신사랑 두 개로 하려고 했는데 짜장면집은 왠지 2층에 있어도 될 것 같아서 지금 LG 이것만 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근데 LG만 하기엔 또 너무 크단 말이지. 나누는 게 좀 좋겠다. 이 정도로 나눠볼까요? 근데 중국집이 저렇게 작아도 되나? 여기 U 플러스를 좀 작게 하자. 됐죠? U 플러스 광고에 그 스퀘어가 한번 나왔었어요. 그래서 그 광고에 나왔던 그 U 플러스 스퀘어를 따라 만들 건데 굉장히 깔끔해요. 여기가 이제 흰색 바탕에다가 나무 색깔 벽지가 하나 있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걸로 할게요. 간판이 하나 더 달려있네. 그리고 여기 이제 광고라서 아무래도 좀 최소로 한 것 같긴 한데요. 요거를 따라해보면 나무 검은색에다가 나무 패널 올라가 있는 요걸로 해봅시다. 소개가 잘 안 보이긴 한데 카운터가 이렇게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핸드폰이 위에 막 올려져 있는데 또 심지어는 핸드폰이 없지 않나요? 없을걸? 시스템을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인테리어 먼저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을 시스템을 깔아가지고 꾸며볼 건데 광고에 보니까 이쪽에 작은 테이블 있거든요. 아마 손님들 앉는 것 같은데 되게 높은 형태인데 적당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카운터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저쪽에 있던 카운터랑 아예 똑같은 거를 해도 괜찮겠어요. 이렇게 하고 <laughs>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의자. 오, 이 의자 이쁘다. 자, 이렇게 놔둬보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입구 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. 진열이 돼 있는데 이건 또 하얀색이에요. 되게 세련된 흰색인데 이거 심지어에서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번쩍번쩍 해갖고 되게 예쁜 그런 거 없을 것 <laughs> 같은데. 이쪽에 거울을 놔가지고 원래 이런 데 보면 광고판 있잖아요. 이게 광고판 대신인 거야, 거울이. 그럼 이렇게 핸드폰 전시하는 곳이 완성이 됐고요. 이게 아무래도 광고다 보니까 조금 생략이 된 게 많겠죠? 여기 상담하는 곳도 없고 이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에 한번 상담 테이블, 근데 놓기 너무 조그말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 그냥 상담을 하라 할까? 그래요. 이렇게 있는 게 제일 깔끔하겠다. 광고처럼 똑같이. 그래서 여기다 이제 핸드폰만 올려주면 되는데 그 전에 그건 이제 시스템을 다운받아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런 것 좀 붙여볼게요. 자, 짜잔. 그리고 이런 배너도 꼭 나와 있어야죠.
요 바깥에 짜잔, 배너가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굉장히 여러 개 있더라고. 근데 딱 두 개 만들었네. 그럼 한두 개 있는 걸로 여기는. 그리고 이런 광고 포스터도, 너무 큰데? 여기다 이렇게 할까? 와, 딱 맞는다, 크기가. 근데 너무 크지 않나? 너무 가려졌잖아. <laughs> 잠깐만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너무 커. 이 바깥에는 그냥 깔끔하게 요걸로만 해야겠다. 또 안 잡히네. 됐다. 깔끔하게 그냥 요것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다 광고를 넣어볼게요. 자, 최신 휴대폰 좀 포스터 좀 달아보고 요거랑 여기 다 핑크핑크해요. 짜잔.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요거 아마 요거랑 요거 두 개는 끝났을 수도 있어. 그냥 퍼온 거라서. 분홍 색깔 되게 이쁘다. 자, 그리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완성이 된 거죠. 그러면 일단 핸드폰을 좀 다운받아 올게요. 자, 다운을 받긴 했는데 이거 되게 옛날 거예요. 아이폰 X인데 <laughs> 이렇게 거치대 있는 게 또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로 했습니다. 굉장히 화면이 다양하네. 좀 최신 폰도 있고 이러면 좋을 텐데 거치대 있는 게 은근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밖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안쪽에서 봐볼까요? 짜잔. 와, 멋있다. 이게 최신 폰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<laughs> 짜잔! LG 유플러스 스퀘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요런 혜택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짜잔! 핸드폰이 많이 많이 있죠. 자, 멋있죠? 완성! 자, 우리 토끼가 또 오랜만에 알바를 뛰려고 유플러스 스퀘어에 들어가고 있어요. 이게 몇 번째 잡이지? 9번째인가? 8번째인가? 요게 그 아이폰이 그냥 핸드폰이 아니고 라디오 기능이 있거든요. 오디오 기능. 그래서 기묘한 곡조는 뭐야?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? 들리실지 모르겠네. <laughs> 정형돈이랑 데프콘이. <laughs>